자, 어서오세요. 살짝 미친놈의 밥테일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최고의 가성비 그리고 간단한 작동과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바로 종이 분쇄기를 갖고 왔어요. 저는 이 종이 분쇄기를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갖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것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 분쇄기란 무엇이냐? 종이를 갈아주는 거죠. 종이에 적혀있는 누구한테 보여주면 안 되는 그런 것을 숨기기 위해서 종이를 갈아서 모으는 거죠. 자, 오천 원짜리 종이 분쇄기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이런 통이 있고 종이가 떨어지는 걸 받는 통이겠죠? 돌아가는 손잡이 돌리면은 날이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종이 분쇄기니까 종이를 한번 갈아봐야겠죠? 진짜 종이! 이렇게 해야겠죠, 아무래도? 와, 역, 역으로 돌아가고 좋아요. 재밌는데? 뭐 영수증. 자, 뭐 우편물. 하나 더. 또 우편물. 또 우편물. 신문. 멀쩡한데? 자, 머리카락. 어, 이것만 안 돼. 자, 휴지. 그러다 욕먹는다 또. 자, 근데 손이 조금 아프기도 하고 너무 두꺼운 거는 조금 안 잘리기도 하네요. 뭐 그런 단점들이 있고, 또 한 가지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너무 일자로 잘립니다. 날 중간에 살짝 끊어주는 기능 하나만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너무 일자로 잘려가지고 조금만 시간을 들이면 퍼즐 맞추듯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나군대 간다.
예비군 올랐네요. 자, 아무튼 이거 종이를 이렇게 칼국수 마냥 길게 잘라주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칼국수를 뽑아오죠.
자, 깨끗하게 씻었고요. 밀가루를 직접 반죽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손도 많이 가기 때문에 똑같은 뭐 밀가루 반죽인 만두피를 준비했어요. 분쇄기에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으면 일자로 잘려가지고 진짜 칼국수가 되겠죠? Yeah. 더럽다. 자, 여러분들 종이 분쇄기는 종이만 분쇄하도록 합시다. 칼로라도 썰어 먹어야겠다. 레몬 먹방은 종이 분쇄기로 만두피를 잘라 먹으려다가 실패해서 진짜 칼로 만두피를 잘라서 만든 칼국수. 맛있게 먹겠습니다. 뭔가 중국 당면 느낌도 나는데요. 좀 뜨겁네요.